2025년 을사년 48세 무오생 운세입니다.
무오생분들이 혼란기에 빠졌어요. 자아 실현. 나는 무엇인가? 나는 어찌할 것인가? 도대체 나라는 인간은 무엇인가? 어떻게 살 건가? 앞으로 희망은 있는 건가? 응? 지금 여기에서 변화를 가져야 되나? 심정이 매우 복잡하고 혼란에 빠졌다 할 수 있어요. 지금 무오생분들이 올해 을사년에 들어서 무오생분들이 을사년에 들어오면서 운세가 대기라고 대통하고 운이 열렸다 소리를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근데 한쪽으로는 운이 열려서 승승장구를 하고 있다면 한쪽으로는 나락으로 떨어져서 지금 푸덕 그냥 푸덕 푸덕 허우적 허우적 푸덕푸덕거리는 그런 형국이 되어 있거든요. 네, 말대로라면 내가 뜻먹은 거 다 풀려나가야 되는데 어찌 이렇게 안 되지? 이렇게 혼란스럽지? 그냥 답답함에 이 가중에 가중을 얹어서 지금은 내 몸을 내가 뭐 어찌 좌우로 흔들 수 있는 그런 형국이 아닌 것 같아요. 네, 이 지금 그렇다고 해서 언제까지 생각에 늪에 자아도취에, 응? 자아 실현에 빠져서 허덕일 거냐. 대략적으로 무생이 운세가 좋다 했지 나는 아니거든요. 나는 나일 뿐이고 나는 내 인생은 내가 챙겨가고 내가 풀어가는 형국이니까 참고하시고, 그리고 내 거를 만들어서 가셔야 되는데 좋다 하니까 일을 벌리고, 좋다 하니까 시작하고, 좋다 하니까 자꾸 움직인 거야. 네, 좋을 때는 우리가 호사다마라고, 좋을 때는 분명히 애기 끼게 되어 있거든요. 네, 그거를 감지를 못하고 예방, 그러니까 그거를 미리 차단을 못한 거예요. 아니면 준비를 못한 거야. 잘 된다니까 그냥 투자도 받고 대출도 받고 뭐 이렇게 이런저런 상황으로 일을 좀 벌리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서 혼란기에 빠졌다마는 그래도 무오생분들이 적극적인 성향과 그리고 남의 이목, 남의 이 주변을 많이 생각하고 눈치 보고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너무 주변에 치우쳐서 주변의 눈 때문에 쉬고 싶은 거, 멈추고 싶은 거, 변화하고 싶은 거 이거 못하고 지금 허덕거리고 있는 그런 형국이거든요. 과감하게 아닌 건 놓고 아니면 버리고 다시 재도전하시고 또 재설계하시면 가능성이 분명히 있습니다. 무오생분들은 실현을 해야지만이 꼭 된다는 그 생각을 버리셔요. 이런 거와 똑같은 거야. 나 아니면 안 돼. 나 아니어도요. 해는 뜨고 응? 달은 뜨고, 그리고 나 아니어도 세상은 굴러가요. 근데 나 아니면 안 돼. 이게 사람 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 아니어도 되고 이거 아니어도 되고 아니면 다른 거 선택해도 되고, 이렇게 유연성을 갖고 가셔야 돼요. 지금 마음에 급함도 있지만 조급함도 있지만 불안함이 많아요. 내년에 무오생이 49, 이제 9수에 들어오거든요. 근데 올해는 좋다고 그러고 내년에는 9수니까 또 사정거리를 놓고 일을 벌리지 말라고 그러고 도대체 혼란기에 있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판단됩니다. 무엇보다 내 선택과 내 판단이 그 무엇보다 좋은 것은 없어요. 어떤 선택보다 더 강한 것은 없어요. 그러시니 내 판단과 내 생각대로 끌고 가시는 그런 기회를, 그런 내 생각과 내 뜻으로 가는 그런 시간을 가지시고요. 올해는 분명히 10월달, 11월달에 이 무오생분들이 자손이든 아니면 본인이든 지인이든 주변이든 경사지는 일들이 꼭 한 개, 두 개, 많으신 분들은 세 개 이상 분명히 들어오실 거예요. 그날을 위해서 부담스럽고 힘든 거는 놓으시고 혼란하다 생각하시지 마시고 정리정돈을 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도전의 힘이 상당히 밀고 치고 들어오니까 생각은 그냥 나중에 하시고 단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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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순하게 마음 먹고 단순하게 해결하고 단순하게 생각하고 요거만 명심하신다 그러면 올해수, 내년수, 내후년까지 만사 대길이 되지 않을까. 내가 마음 먹고 뜻 먹은 거, 생각한 거 그대로 실현에 옮길 수 있지 않을까 감히 한번 풀어봅니다. 날 덥고 무더우니 건강들 조심하시고 좋은 하반기 기회에 오는 하반기 맞이하시기 바랍니다.